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HLB 준비를 했고요. 자, 날짜와 시간을 보시면은 장이 마감됐죠. 자, 그래서 시간 외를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칠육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와주고 있네요. 어, 지금 이제 영 점 칠육이면은 별 차이는 없지만 지금 HLB 흐름이 너무 재미가 없다라고 하는 게, 예, 좀 불만이긴 합니다. 근데 일단 우리가 따져봐야 될 게, 제가 다른 종목에서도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시장입니다. 자, 시장이 도대체 왜 이딴 식이냐, 이따구냐, 우리가 좀 이제 불만이 있는데, 여러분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는 현재 전쟁난 국가보다도 시장이 안 좋습니다. 그래서 올라가야 될 종목들도 제대로 오르지 못하는 수급이, 매수세가 너무나도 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 떨어지면 될 애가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 지속적으로 흘러내리는, 왜? 매수세가 없으니까 이런 현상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좀 불만이 많기는 합니다. 금투세 이런 것 때문에 <clears throat> 많은 분들이 떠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이런 와중에 미국 시장을 얘기를 우리가 안 하고 지나갈 수가 없는데, 자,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릴리의 하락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락을 했지만 큰 뭐 문제는 없어요. 그래서 바로 반등 나와줬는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미국의 불확실성이 나왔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이게 이제 무슨 얘기, 무슨 말이냐? 현재 최근에, 어, 미국에서 에프오엠씨를 진행을 했죠. 그리고 오십 비피를 인하를 하는 빅컷을 단행했습니다. 매우 좋은 흐름이었어요. 금리 인하 드디어, 그죠? 사 년 만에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 이제 앞으로 에프오엠씨 이십사 년도에 두 번에 더 남았고, 이 두 번 동안에 이십오 비피씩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최근에 경제 지표들을 확인을 해보니까 어? 생각보다 먹고 살만하네. 지들만. 지들만. 그래서 연준이 어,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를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얘는 늘 그랬어요. 늘. 이때도 그랬습니다. 맨날 이런 식으로 가요. 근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불확-, 불확실성이 나오게 되니까 어, 지금 현재 위험 자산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안전 자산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안전 자산 중에서도 미 국채 금리, 채권이죠. 국채 금리가 자꾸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위험자산이라고 볼 수가 있는 우리 주식, 빅테크 기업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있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돈이 빠져나가면서 안전자산으로가, 왜? 안전한데 이자도 많이 준대가 되는 거니까 이런 현상은 자주 일어납니다. 그래서 아, 이거 주식시장이 빠지네. 하락이 나오고 미국이 빠지면 뭐예요? 우리나라 함께 빠진다. 미국이 오르면 뭐예요? 우리나라 함께 오르지 않아요. 빠질 땐 같이 빠지고. 그래서 현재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장이 빠지니까 힘이 없으니까 개별 종목대에서 악재가 없는 종목들은 그냥 빠지는, 함께 빠지는. 근데 특징이 있어요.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 반영되지 않는, 그죠? 하락이 나옵니다. 그렇다는 말은 제가 이럴 경우에 가짜 하락이다, 거짓 하락이다 라는 표현을 좀 쓰죠. 거래량이 조금 들어와 준다, 약간의 호재라도 들어와 준다, 바로 말아 올리는. 어제 그래도 좀 반가웠는데 에스피, 아, 에스피 소프트죠. 얘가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긴 했어요. 거래량 잘 들어오고, 그죠? 그래서 근데 우리 HLB 그리고 뭐 이제 이엔셀 그리고 제가 보여, 말씀을 드렸었던 셀루메드 똑같은 흐름이다. 악재 없습니다, 여러분. 없, 악재 없어요. 없는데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거래량 그냥 아예 바닥을 치잖아요. 그냥 시장이 빠져서 함께 빠지는 중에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맞아요. 하여튼 이제 그러던 와중에 HLB 같은 경우에는 어, 악재라고 뭐 보고 있잖아요. 제노포커스를. 제노포커스를 얘네가 인수를 한다. 뭐 이제 이런 얘기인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자주 드렸죠. 제가 이제 HLB에 대한 영상을 자주 올렸습니다. 자주. 예, 맨날 올려, 맨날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인증 영상을 뭐 가끔씩 이렇게 영상 속에서 영상으로 인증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걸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제가 안 할 거야. 잘 안 해요. 근데 예, 이런 말씀을 자주 드렸어요. 반등 나오고 있고 제노포커스 악재 아닙니다. 앞으로 주가에 반영될 일 없고요. 그리고 이때도 제가 똑같이 말씀을 드렸던 게, 자, 떨어졌죠. 추가 하락 나옵니다. 그죠? 그리고 반등이 이 구간에 올 거니까 여기서는 우리 여러분들 매수하면은 좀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고, 반등과 함께 올라는 가지만 여기까지 반등 아니죠. 반등가 십일선 저항 맞고 떨어져. 하지만 오일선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 나와주는 되게 조그만 소소한 움직임을 보여주는데 저항받고 다시 눌리죠. 그죠? 이거 되게 당연한 흐름이에요.
엄청나게 당연한 흐름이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받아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높아서 올라가. 그렇다 치더라도 뭐예요? 다시 어차피 또 이십일선, 십일선 제대로 뚫을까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다 눌려. 하지만 뚫고 올라가. 이십일, 요로 눌려. 이런 식의 재미없는 움직임이 계속. 예. 그러니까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지 못하셨던 분들도 이후에 기회가 많을 수가 있으니까 거기서는 뭐한다? 매수를 담아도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고 있었던 중에 있어요. 그죠? 자, 근데 그러면은 도대체 왜 그러냐? 그리고 우리는 지금 이게 중요한 건데 에프디에이가 역시나 다른 뭐 제노포커스니 뭐니 어쩌고 저쩌고니가 중요한 게 아니라 FDA 승인이 날 것이냐 나지 않을 것이냐, 호재가 막 나온다 치더라도 클래스 투 이거 한 방에 갔잖아요. 이거가 지금 이게 다란 말이죠, 지금. 그럼 이게 될까 안 될까? 그러면은 이거 이후에 주가는 어떻게 될까? 이거 이후에는 어떠한 재료가 또 있을까? 이런 거를 우리가 보는 게 더 현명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자, 말씀을 제가 생각, 생각해서 제가 말씀을 맨날 드리고 있는데 얘네 지금 수급과 어쩌고 저쩌고 막 따지면서 주가는 이렇게 이렇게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습니다. 이런 거 말씀을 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뭐예요? 수급이 들어왔고 세력들 차익 실현 흔적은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나올 수가 없었으며 여기서 했어? 안 했다란 말이에요. 여기서 했어? 했으면 여기 떨어졌어야죠. 그죠? 근데 떨어졌어. 여기는 이쪽 매물대 소화를 시켜주는 흐름이었습니다. 눌렸어요. 근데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물, 이 거래량들이 여기서 올라올 때에 기간 대비 거래량들 대비해서 여기가 기간 대비 나온 수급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올라오는 과정에서 여기서 올린 주체, 받아먹은 주체, 여기서 올린 주체가 다 똑같고요. 얘네가 이렇게 올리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강하게 터졌기 때문에 현재 이 과정에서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은 다 소화가 됐다라고 하는 뜻이고, 그리고 나올 만한 매도 물량이 소화가 됐다라고 하는 뜻은 얘네가 많은 물량을 가져갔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쵸? 그래서 현재 얘네가 주가가 떨어져. 거래량이 어때요? 점차 떨어지고요. 올라가. 거래량이 안 나오죠. 왜? 거래량이 없는데 상승이 올라가? 추세가? 왜 그래요? 매도세가 없으니까예요. 이건. 매도세가 없으니까.
그럼 지금도 클래스 투야 미쳤어. 와 대박이야. 이거 악재야. 끝났어. 튀어. 악재의 크기를 우리가 볼게요. 수급으로서 삼백팔십만 주. 악재의 크기를 볼게요. 씨알을 천육백만 주, 그 다음날 이천백만 주, 다음날 얼마예요? 이백육십만 주, 다음날 얼마예요? 백칠십만 주. 점차 줄어들고 있죠. 와 미쳤어. 끝났어. 엄청난 악재야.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이렇게 쓸어 담았던 애들이 아직 여기 가지고 있는데 얘네가 돈을 본격적으로 썼던 구간이 여긴데 받아주지 않겠냐. 또 더 떨어질 수 있어요. 떨어질 수 있겠죠. 하지만 뭐예요? 결국은 얘네 똑같은 오에서 육 년 동안 해왔던 똑같은 패턴으로 다시 기대감을 주면서 말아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지들이 차익 실현을 보기 위해서라도 매도를 털고 나가기 위해서라도 주가를 올려줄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또 그 뜻은, 그 이유는 여기서 얘네가 차익 실현했어 안 했어? 안 했다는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차라리 얘네가 평단가가 이런 구간에 이런 구간에 그죠? 있다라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얘네가 여기서 지금 매도를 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뭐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에 바닥을, 오늘도 얼마 나왔어요? 뭐 칠십오만 주? 백도 안 나왔네요. 이렇게 거래량이 바닥을 치고 있을 때는, 호가창이 텅텅 비어 있을 때는 얘네가 매도를 치면은 해결되는 그 가격이 뚝뚝 뚝뚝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은 제대로 돈도 못 벌고 수수료만 나가고 세금만 나가요. 그게 아니라 주가를 올리면서 기대감을 주면서, 그러면 호가창이 차거든요. 그러면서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매도를 해야지만 해결되는 가격이 내가 원하는 가격에다가 맞춰서 넣을 수 있고요. 한 방에 매도를 해? 아니죠. 못해요. 매도를 했으니까, 올리면서 매도를 했으니까 주가 관리를 안 해주니까 떨어져. 한 방에 못했어 매도를. 그래서 다시 올려. 개미들이 와 다시 이때처럼 간다. 가자. 일 파, 이 파, 삼 파 이러고 있어요. 그죠? 다 다시 매도를 해. 관리 안에 떨어져. 다시 올라가. 또 떨어져. 이게 헤드앤숄더고요. 이게 쌍봉입니다. 그죠? 말씀드렸죠? 그럼 이제 뭐예요? 일 파, 이 파, 삼 파 나가야죠. 뭐 엘리엇 파동 이제 이룰 수 있어. 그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기 위해서라도 얘네가 올라와 줘야 된다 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이제 얘네가 이런 걸 좀 알아야 돼요. 음, 에프오엠씨, F, 아니죠. FDA, FDA. 자, 승인 날 것이냐 안 날 것이냐 여러 가지를 좀 생각을 해보는 과정이 있는데, 어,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자, 이런 걸 얘네가 자주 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리보세라닙 적응증 확장, 확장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얘네가 지금 이거를 간암에다가 적용을 하면서 간암 이슈 상승 날아가고 있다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다른 암, 타 암종에도 적용이 가능하고 병용 확장성이 기대가 된다 라는 말씀을 제가 자주 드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승인이 된다 하면은 시장을 얘네가 장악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며 옵디보 여보이는 우리가 걱정할 필요도 없, 없고, 그렇다는 말은 이거는 이미 기술력은 인정을 받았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요. 애초에 아스코 때부터 알았어요. 너무 압도적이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이번에 제이 차, 이제 이 차로서 FDA 승인 재심사를 요청했잖아요. 이때 아스코 때 나왔던 것보다 더 좋은 엠오에스 이거를 이십삼 점 팔 개월 제출을 추가적으로 했죠. 그리고 에프디에이가 간암에 대한 심사는 얘네도 처음이다. 처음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할 수밖에 없고, 그 이유는 이 간암에 대해서 어, 이거는 이제 상 환자들이 부작용이 좀 강해요. 이 간암에 대한 약이. 그래서 환자들이 환자들의 생명에, 그러니까 돌아가시는 분들도 좀 있었, 있다라는 겁니다. 하여튼 그래서 시도가 제대로 이루어진 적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은 생명이 걸린 일이니까 당연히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하나 또 알아야 될 게 있죠. 씨알엘을 받은 이유가 뭐였어요? 씨엠씨죠, 씨엠씨. 씨엠씨. 다른 이유도 있겠죠. 근데 다른 것도 있지만 그냥 씨엠씨가 이유 중에서 오십 퍼센트 그 이상을 차지한다라고 예, 직접 우리가 알았어요. 그죠? 얘네가 얘기를 했, 해줬습니다. 그러면은 이 씨엠씨가 뭡니까? 우리 리보세라닙의 문제점, 기술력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건가? 그 얘기를 하는 건가? 아니에요. 씨엠씨라고 하는 거는 생산 공정, 그리고 생산 공정 및 품질 관리입니다.
기술력에는 문제가 있다 없다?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애초에 기술력 이런 걸 볼 때는 이상까지는 안정성이란 걸 봐요. 안정성. 매우 중요하다고 했죠. 안정성. 근데 삼상부터는 투여량을 봐요. 투여량. 투여량에 대한 효율. 얼마나 투여를 할 것이냐. 이런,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이런 거. 그러면은 여러 가지를 막 따져봤을 때 우리가 봤을 때 어 얘네 이 기술력, 리보세라닙에 대한 기술력은 이미 끝났다라. 그, 그걸 우리가 좀 확인할 수가 있어요. 끝났는데 왜 씨알을 받았어? 항서제약이 항서제약. 그죠? 그러면은 그 이후에 우리가 또 봐야 될 것이 있는데 이런 거. 자, 이게 왜, 왜, 왜 중요하냐면은 음, 현재 HLB 고요. 그리고 HLB 계열사들이 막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드릴 거는 테라퓨틱스가 있고요. 그리고 이노베이션이 있어요. 그리고 제약애들 뭐 등등등 이렇게 있는데 현재 에이치엘비가 이렇게 계열사들이 많으니까 자금이라고 하는 게 얘네가 뭐 돈을 엄청 막 잘 벌어오는 아직은 좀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를 선택과 집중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갑자기 뭐 제노포커스 얘네를 인수를 해? 또 분산되겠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악재다. 이렇게. 너 지금 간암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악재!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자, 테라퓨틱스 얘네들은 지금 유럽에서 엔케이, 알테라 엔케이 진행 중에 있죠. 그리고 이노베이션 얘네는 베리스모를 인수하면 인수합병을 하면서 칼티 진행 중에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 에이치엘비는 그 다음이 뭐냐? 선낭암이에요. 이거 간암 다음이 선낭암입니다. 간암 진행 중에 있죠. 그리고 선낭암, 이 선낭암이라고 하는 게 여기 보이시면은 희귀의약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선낭암이 어, 여러분들 침샘, 우리 이제 사람의 침샘 있죠. 이 침샘 주변에 암이 발생하는 희귀 질환 중에 하나인데 이게 수술 혹은 방사선 치료 이거 말고는 딱히 치료 수단이 없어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이제 이런 표현을 좀 써요. 미충족 수요가 높다.
그러니까 지금 에이치엘비가 이거를, 그죠, 진행을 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상이 완료가 됐잖아요, 벌써. 그러면은 이 시장은 에이치엘비가 그냥 먹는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희귀 질환이기 때문에 조건부 승인이라고 하는 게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임상이 진행이 되면 진행이 될수록, 단계가 진행이 될수록 이 케이스가 좀 많이 필요합니다. 얘네가 뭐 이제 이때는 이런 케이스 저런 케이스 뭐 이런 거 한다 그랬잖아요. 이 임상의 결과 값이, 케이스가, 데이터베이스가 많아야 돼요. 많아야 돼. 그렇다는 말은 환자도 사실 많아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그게 불가능하죠. 희귀병이니까, 희귀질환이니까. 그죠? 그래서 조건부 승인이라고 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임상 이상만 완료를 하면은 바로 엔디에이가 가능하며, 그 말은 즉슨 FDA 신청이 바로 가능, 가능하다는 뜻이고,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 제가 맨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제이의 삼의 사의 리보세라닙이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리보세라닙이 지금 항서 제약 때문에, 씨엠씨 때문에 씨알엘을 받고 지금 클래스 투가 끝났다가 아니라 시간이 걸릴 뿐이지, 그죠? 비모 이런 거 다 겹쳐가지고 시간이 걸렸다 뿐이지 이게 끝난 게 아니고요. 아니라고요. 그리고 얘네의 기술력은 이미 끝났고, 그러면은 이제 F, 어쩌 지금 고생은 했지만 FDA 승인할 가능성은 굉장히 높게 보고 있죠. 승인만 나. 그럼 뭐예요? 기술력 그 이외의 모든 것을 다 인정받았다라고 하는 뜻이고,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 제이, 삼, 사, 오, 육 리보세라닙 가능해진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그럼 뭐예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therapeutics, innovation, 이제 나머지 파이프라인이 또 가동이 되는데 이런 게 또 있어요. 제약바이오 애들은 얘네가 애초에 좀, 어, 돈을 그렇게 잘 벌지는 못하는 섹터들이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금리에 되게 민감하고 재무구조가 좀 아쉬우니까. 근데서 그래서 얘네가 막 진행 중인 그 연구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우선순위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당연히 우선순위 중에서 이제 일 등이 리보세라닙 이런 게 이제 있을 건데, 우선순위에서 밀렸던 애들, 정지가 중지가 됐던 애들, 이런 애들은 뭐예요? 계속 이제 사실 하고 싶은데, 근데 왜 정지됐어? 사유가 뭐예요? 돈이 없어서. 그러면은 돈을 벌게 됐어. 자금을 끌고 와. 어떻게 돼요? 재가동이에요. 재가동. 현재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파이프라인, 확인이 가능한 파이프라인 말고도 다른 파이프라인이 다양해진다.
라고 어, 보시는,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현재 어, 우리 HLB, 자, 클래스 투라고 해서 하락을 하고 떨어지는 과정에서 제노포커스니 어쩌고 저쩌고니 하면서 떨어지고는 있어요. 근데 얘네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제 여기 다시 한번 더 보시게 되면은, 자, 위암 관련해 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도 이제 희귀의약품 완료되어 있잖아요. 그죠? 이거를 가지고 주가를 한번 끌어올렸었는데 팔천오백 원에서 팔만 오천 원까지 끌어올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가 나노포커스라고 이제 그때가 이제 이십일 년도죠. 이때 삼만 원에서 육만 원까지 끌어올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번이죠. 간암. 간암 가지고 삼만 원에서 얼마? 십삼만 원 근처까지, 십만 구천 얼마죠? 십삼만까지 끌어올렸습니다. 결과 나왔나요? 안 나왔어요. 얘네는 늘, 얘네는 이제 늘 여러분 기대감으로 주가를 끌어올립니다. 딱히 결과 값을 확실하게 보여준 적은 사실은 없어요. 사실은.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변수에도 대응을 해야 된다는 소리예요. 가요. 단기적으로 무조건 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년 삼월 이십일이라고 하는데 그 전에 이월, 이월, 저는 이제 십이월까지도 살아, 얘기하는 분들 많은데 십이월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가능성이 없다고 보지 않습니다. 충분히 있어요. 근데 일, 이월 저는 이걸 좀 더 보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결과가 빨리 나왔다라고 하는 뜻은 이건 굉장한 호재로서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그때 가든 그 전에 가든 아니면은 기대감 다른 걸로 막 불어넣으면서 가든, 그죠? 갈 수밖에 없어. 가서 우리는 이런 이런 자리에서 매물대 소화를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상 가능하거든요. 하여튼 근데 이런 구간에서는 일 차적으로 무조건 매도로서 대응 들어가는 게 맞아요. 왜? 회사가 늘 그랬으니까. 여태까지 흐름이 그랬어요. 기대감으로 올려. 실망 줘. 다시 올려. 털어. 일억이 너무 많았다란 말이에요. 실망스러웠던 이제 흐름들이. 그래서 현실적으로 여러분 이 종목에 사랑에 빠지는 게 아니라 현실적으로 맹신을 하는 게 아니라 일 차 매도 대응을 여기서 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요. 그러고 나서 승인이 났어. 그럼 뭐예요? 여기 소화시켜주고 그 다음에 level up 가겠죠. Level up. 다시는 여기로 돌아오지 않는 level up. 올라가는 과정이 순탄, 순탄할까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 또 그때에 따른 대응이란 걸 우리가 해야 되는데, 예, 그때는 제 영상을 다시 한번 더 매일같이 봐주시면은 제가 대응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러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 시장을 이해하시는데 필요한 내용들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방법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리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자, 여기 영상 아무거나 눌러서 보시게 되면은 아래쪽에 더보기 누르시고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거나 터치를 하시게 되면은 저한테 입장 요청이 와요. 그럼 이제 그거를 눌-, 제가 승인을 해드리면은 바로 여기서 바로 확인 내용들을 확인이 가능하니까 예, 필요하신 분들은 편하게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건데, 이제부터 제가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한테 무언가를 좀 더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길 권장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여행 다니시는데 이제 예, 운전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